짱구들 안녕. <clears throat> 자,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성질인데, 아, 자, 얘, 쟤는 이제 소수점 이하네, 그지? 자, 얘 궁금해? 그럼 로그 취해. 얘 로그 취하라고. 자, 삼분의 일에 삼십 제곱이 궁금해서 상용로그를 취했네. 그러니까 얘는 삼에 마이너스 삼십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십 로그 삼이 되겠지. 그치? 음. 그럼 로그 삼. 영 점 사칠칠일이니까, 하. 자, 사 점 칠칠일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겠구나. 일, 삼은 삼, 삼, 칠, 이십일, 칠, 삼, 이십일, 사, 삼, 십, 십사 점 삼일삼이 되겠다. 얘는 잘 봐라. 마이너스 십사 점 삼일삼인데, 자, 얘들아, 얘는 요거다. 마이너스 십사 점 삼일삼은 원래 둘 다 마이너스야, 얘들아. N하고 알파에서 알파는 무조건 이 조건이 있었잖아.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일을 해주고 얘는 마이너스 일을 해주는 거야. 됐니? 그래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십오, 소수 부분이 영 점 육팔칠이 되는 거지. 이해됐니? 음흠. 요렇게 되는구나. 그럼 얘는 뭐랬니? 열다섯 번째, 소수점 아래 열다섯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 뭐? 아, 처음으로 영, 그러면 최고 자리수 구하는 거야, 얘도. 여기 얘가 숫자 배열을 나타내잖아. 얘는 숫자 배열로서 항상 알아맞추는 거야. 영 점 육팔칠이래. 음흠. 그러면은, 자, 로그 육은 요 둘이 더한 거지. 그럼 로그 오는, 자, 봐. 자, 일단 영 점 육팔칠 가지고 놀 거야. 자, 보면. 자, 로그 육은 얘네 둘이 더한 거. 로그 육은 영 점 칠칠팔일. 그 다음에, 그럼 로그 오는, 자, 로그 오는 외워두랬다. 일 마이너스 로그 이야. 왜?
왜 그렇대? 자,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오는 로그, 상용 로그야. 로그 오는 로그 십이잖아. 상용 로그니까 일이지. 그래서 로그 이 하면 일 마이너스 로그 오, 로그 오, 특히 로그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 꼭 알아둬. 왜? 로그 이는 값이 알려져 있잖아, 저렇게. 알겠지? 그럼 일 마이너스 로그 이니까 일에서 이거 빼면, 어? 자, 일에서 빼면 일 점 육구구공인데, 아, 영 점. 어, 아니네. 요쪽에, 쏘리. 로그 오. 영 점 육구구공. 아, 요쪽에 그러면 로그 사는 이 로그 이니까 얘 두 배, 영 점 육공이구나. 아, 쏘리. 음, 그지? 그러니까 영 점 육팔칠은 로그 오인 영 점 육구구공보다 작고 로그 사인 영 점 육공이보다 크니까 얘는 틀림없이 로그 사 점 얼마 얼마일 거다. 숫자 배열은 무조건 로그 한 자릿수. 숫자 배열은 무조건 로그 한 자릿수. 얘가 숫자 배열이라니까. 로그 한 자릿수가. 그러니까 소수 부분인데 얘는 값. 이걸로 가지고 숫자 배열 몰라. 알겠지? 숫자 배열. 로그 한 자릿수. 사 점 얼마 얼마야. 그래서 처음으로 사가 나타나. 그 뒤에는 알바 아니야. 처음으로 사가 나타나. 그래서 십구 이런 거지. 알겠지? 소수점 아래 열다섯 번째에서 처음으로 얘가 나타난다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음, 알았어. 또 로그를 취하네. 칠분의 일에 사십이니까 칠에 마이너스 사십이니? 그지? 로그 칠에 마이너스 사십은 마이너스 사십 로그 칠. 로그 칠은 얘야. 얘랑 사십이니까 팔 점 사오일 곱하기 사를 해주면 똑같네. 일, 사는 사, 사, 오, 이십, 사, 사, 십육, 팔, 사, 삼십일, 삼십삼. 삼십삼 점 팔공사 마이너스 삼십삼.
점 팔공사. 자, 얘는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영 점 팔공사라고 했다. 그래서 정수 소수 부분이 음수가 되면 안 돼. 그래서 얘는 플러스 일로 해주면 돼. 플러스 일. 얘는 마이너스 일. 그래야 똑같은 숫자가 되지. 그러면 자, 얘는 마이너스 삼십사 플러스 얘는 영 점 일구육이 되는 거지. 됐니? 자, 그러면 몇째 자리에서 삼십사. 그러면 이제 또 얘가 뭐하고 뭐 사이인지 봐야 되겠지? 음. 로그 이보다 작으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네. 얘가 로그 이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일이지 뭐. 로그 이보다 작으니까 로그 일 점 얼마 얼마니까 얘가 숫자 배열. 그러니까 제일 앞에 거 일. 알겠지? 그래서 삼십오가 되겠다. 됐지? 자, 얘가 소수점 아래 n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하인 숫자 얘가 나타난다. 어, 같은데 그냥 저렇게 해놨네. 어허. 자, 그럼 어쨌든 로그를 취해야 되겠지. 음. 네. 일단 취하자. 그러면 로그를 취하면, 자, 로그 삼분의 일의 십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이의 이십 제곱이지. 그러면은, 자, 일단 해보자. 자, 얘는, 자, 마이너스 십 로그 삼. 얘, 쪼개서 그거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삼의 마이너스 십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십 로그 삼 더하기. 자, 얘는, 자, 이십 로그 삼분의 이잖아. 이십 로그 삼분의 이. 근데 얘는 또 어떻게 할 수 있어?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삼. 됐니? 얘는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삼으로 쪼갤 수 있다고. 알겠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자, 얘는 원래 어떻게 쪼갰다고? 요렇게 쪼갰다고.
이렇게 쪼갰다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십 로그 삼이고 얘는 이십 로그 이 마이너스 이십 로그 삼이 됐다고. 됐니? 음흠. 자, 그러면 로그 이하고 로그 삼 묶, 묶자. 이십 로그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 로그 삼이네. 좀 귀찮아도 어쩔 수 없지. 그럼 얘는 삼 점 공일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니까. 자, 육 점 공이야. 영 점 삼공일공에다 이십을 곱하니까 삼 점 공일에 이 곱한 거 육 점 공이. 그 다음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이니까 사 점 칠칠일에 삼 곱한 거. 삼 일은 삼, 칠, 삼, 이십일, 칠, 삼, 이십일. 사, 삼, 십인데 십사 점 삼일삼. 마이너스 십사 점 삼일삼. 됐니? 음, 십사 점 삼일삼에서 육 점 공일을 빼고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자, 삼, 십일에서 일을 빼면 구, 이, 그 다음 십사에서 육을 빼면 팔, 팔 점 이구삼, 마이너스, 자, 얘는 결국 마이너스 팔 점 이구삼이야. 계산 많지? 음, 그지? 얘는 어떻게 된다고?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영 점 이구삼이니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얘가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영 점 칠영칠. 자, 요렇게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쪼개졌어. 처음으로 영 아닌 숫자는 아홉 번째. 아홉 번째. 자, 영 점 칠공칠은, 자, 볼게. 자, 로그 육은 저렇고, 로그 육이 얘가 얼마 돼? 로그 육이 영 점 칠칠팔일이거든. 얘보다는 작고, 그지? 지금 구는 했으니까 로그 육보단 작고, 로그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로그 오니까 일에서 얘를 빼면 영 점 육구구공이 되지. 영 점 육구구공. 아, 됐구나. 그래서 얘가 로그 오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로그 오 점 얼마 얼마니까 숫자 배열이 로그 한 자릿수라고 했지. 그럼 제일 앞에 오는 거 오. 제일 앞에 오는 거 오. 더하면 십사. 알겠지? 어, 산수가 좀 길지? 그래서 산수 못하는 사람 이거 못해. 산수. 산수 잘해야지. 자, 개념 넓히기 삼 번 할게. 자, 얘가 이거 자리수일 때 얘는 소수점 아래 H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의 숫자가 나타난다. 자, 백삼십칠 자리수면 정수 부분이 백삼십육이니까, 자, 얘 상용로그 취하면 백 로그 이십삼이 백삼십육과 백삼십칠 사이야. 자, 일단 오른쪽 거 봐가면서 하자. 자, 얘 상용로그 취하면 마이너스 십 로그 이십삼이지? 왜냐하면 이십삼에 마이너스 십 제곱이니까 상용로그 취하면 마이너스 십 로그 이십삼이야. 아, 그럼 십을 나누면 좋겠네. 십을 나누면 그러면 십 로그 이십삼은 십삼 점 육, 십삼 점 칠. 마이너스를 곱해야 되겠네. 마이너스 십 로그 이십삼은 자리 바뀌지? 마이너스 십삼 점 칠, 마이너스 십삼 점 육. 자, 됐니? 그러면 쟤는 마이너스 십삼 점 육 얼마 얼마 되지? 얘보다 크고 얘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십삼 점 육 얼마 얼마야. 자, 그러면 잘 봐라. 얘는 마이너스 십삼하고 마이너스 영 점 육 얼마 얼마야. 소수 부분이 음수가 되면 안 되지? 그럼 얘 플러스 일, 얘 마이너스 일 하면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십사. 지금 이것만 필요하지. 소수점 아래 열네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더라. 십사. 알겠지? 얘는 의미 없어. 음, 자, 이렇게 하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